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월 27일입니다. 화요일입니다. 음력으로 5월 10일이고 병진일입니다. 붉은 용이 나타났네요. 오늘 복권번호 2자 7자를 쓰시죠. 저 남쪽으로 가시고 가실 때는 붉은 옷을 입고 가세요. 자, 병인은 신의를 좋아하죠. 병신합수입니다. 신묘, 신사, 신미, 신유, 신해, 신주기를 좋아해야 되겠죠. 오늘 명령이 아주 왕성한 사람들, 남에게 지기를 좀 싫어하는 사람들이고 부침성이 없지만 오히려 무언중에 또 실천을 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성격이 아주 좋은 그런 소유자들이고, 그죠? 항상 감성이 높고요. 조화가 비상한 그런 사람들입니다. 자, 병인은 경인을 싫어하죠. 경병중입니다. 경인, 경진, 경오, 경신, 경술, 경자를 싫어하겠죠. 직업적으로는 기자, 그죠? TV 출연, 뭐 선생님, 교사, 교수 이런 게 좋겠죠. PD 좋고 제조업, 유통업 좋습니다. 숙박업, 임대업, 식육식당, 그죠? 커피숍, 인테리어업 좋습니다. 자, 건강은 혈압, 당뇨, 신장, 그죠? 심근경색, 심장병, 협심증, 감정 기복, 거부증, 어쩌증, 공황장애, 부인과 질환, 전립선 질환을 조심해야 되는 그런 일조입니다. 자, 오늘도 띠별 운세 들어가 볼까요? 자, 띠별 운세. 자, 쥐띠부터 보겠습니다. 쥐띠, 신자진 수극이죠. 그래서 봅시다. 자, 오늘 모든 만남이 좋습니다. 쥐띠는, 그죠? 오늘 행세수가 있네요. 복권 한 줄 사보시고요. 금전은, 사업은, 매매운, 이사운, 연애운, 결혼운 모든 게 완벽한 그런 이사운까지 좋고요. 성형운, 수술수도 좋습니다. 자, 소띠 볼까요? 소득이 가득하네요. 사업은 좋고 금전이 좋습니다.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죠. 만사형통이 되겠습니다. 범띠 볼까요? 범띠는 밥 마시러 가는 날이네. 밥 마시러 상담자를 만나기 여인들이 좋은 날입니다. 연애운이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죠. 수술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 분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 모든 게 원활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토끼띠 볼까요? 토끼띠 오늘 최고의 카드가 떴네요. 그래서 오늘 복권 한 줄 사보세요. 토끼띠는 오늘 만사 형통입니다. 용띠 볼까요? 용띠는 오늘 하하 자행이 들어서 만나긴 만났는데 좀 꼴보기 싫다고 나오네요. 약간의 구설수가 있고 사고수가 있고 그렇습니다. 오늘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보시빙 조심하시고 주식, 펀드, 코인은 너무 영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조용한 하루를 보내세요, 용띠님들. 자, 뱀띠 볼까요? 오늘 연하의 남자운이 있네. 연애운이 좋습니다. 결혼이 좋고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이 사운 학업은 다 좋죠. 수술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 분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 모든 게 원하는 하루가 되겠습니다. 말띠 볼까요? 말띠도 금전이 좋네요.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고 수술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 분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 좋습니다. 말띠님들 오늘 너무 바빠서 연애나 결혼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양띠 볼까요? 양띠도 소득이 가득하네요. 사업은 좋고 금전이 좋죠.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습니다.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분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 모든 게 원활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원숭이띠 볼까요? 소득이 가득하네요. 사업은 좋고 금전이 좋습니다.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고 원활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만사형통입니다. 자, 닭띠 육합이죠. 진유합금입니다. 상남자를 만나게 돼 연인들이 좋은 날이네요. 연애운이 좋습니다. 결혼이 좋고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이 사원 학업은 다 모든 일이 원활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개띠 진술충입니다. 역시 이별수가 있어서 연애나 결혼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이 사원 학업은 다 좋죠. 수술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 분산매매 우정미래 건강 모든 원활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돼지띠 볼까요? 돼지띠와 점잖은 돈 많은 오빠가 나타났네요. 연애운이 좋습니다. 결혼이 좋고 매매운이 사원 학업은 다 좋습니다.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분산매매 우정미래 건강 모든 게 좋은 그런 하루가 돼 성령운도 좋습니다. 자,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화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팔봉쌤입니다.